주소망교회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늘의 전쟁과 지상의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눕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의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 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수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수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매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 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아멘. 묵상합니다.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 심판 사이의 막간입니다. 사탄은 그리스도를 대적하나 하늘의 전쟁에서 패하고 교회를 공격하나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교회를 이기지 못합니다. 영광스러운 모습의 여인이 해산을 합니다. 이 여인은 과거의 신자입니다. 여인이 낳은 아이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탄이 그리스도의 구원 계획을 막고자 하지만 거짓과 악한 계획은 실패합니다. 아이 이 그리스도는 하늘의 보좌로 올라갑니다. 이제 이 여인은 현재의 교회입니다. 여인은 광야로 도망하여 천이백육십 일간 하나님께 양육을 받습니다. 이 기간은 마흔 두달이며 신자가 세상에서 고난 중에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시간입니다. 사탄의 방해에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그리스도를 통해 완전히 이루시고 있습니다. 사탄의 방해와 대적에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변함없이 온전히 이루셨음을 믿으십시오. 비록 광야에서 지내는 고난이 있지만 하나님께 양육받는 은혜 속에 있음을 믿으십시오. 고난이 크더라도 신자를 더없이 존귀하고 영광스럽게 부르셨음을 기억하십시오. 사탄은 그리스도를 대적하고자 싸움을 벌이지만 하늘에서 패하고 쫓겨납니다. 사탄은 신자들을 하나님께 참소하지만 그리스도의 중보를 통해 패배한 것입니다. 사탄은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을 막지 못하고 하늘의 전쟁에서도 참패하여서 이제 땅으로 쫓겨나 교회를 공격합니다.
사탄은 이미 패배했습니다. 사탄이 마지막 발악으로 교회를 박해하고 유혹하지만 그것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막을 수도 없으며 하나님에게서 교회를 빼앗을 수 없습니다. 비록 고난이 크더라도 그리스도의 승리와 하나님의 은혜가 신실하게 역사합니다. 사탄의 역사가 강한 것 같고 끝이 없는 듯 보이지만 실상은 패배한 것이며 잠시 동안에만 발악하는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리스도의 영원한 중보의 승리와 하나님의 신실하신 은혜로 오늘도 신자를 돌보심을 믿으며 담대하십시오. 기도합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그리스도를 통해 베푸신 구원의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사탄의 대적과 방해에도 크신 권능과 사랑으로 구원을 이루소서. 광야 같은 인생길이지만 하나님께 양육받고 있음을 믿게 하소서. 승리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광야길을 온전히 걸어가게 하소서. 고난 중에도 변함없는 주님의 사랑에 의지하며 끝까지 인내하고 믿음으로 서게 하소서. 사탄의 발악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영원함을 믿게 하소서. 패배한 사탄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승리하신 주님을 믿고 승리하는 삶 되게 하소서. 사탄의 역사가 크고 고난이 깊어질수록 영원하신 승리와 신실하신 은혜로 붙드소서. 믿음으로 예수의 증거를 품고 사는 승리하는 오늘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소망교회 아침 묵상 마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